네, 안녕하세요. 기술사 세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동작경제 3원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10점짜리 문제로 일단 준비를 했고요. 동작경제 3원칙이란 정의가 뭐냐, 그 다음에 의미가 뭐냐에 대해서 먼저 좀 알아야 되는데, 일단 정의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작업자의 불필요한 동작 및 위험 동작을 찾아내고 분석하여 가장 경제적이고 적합한 표준 동작을 설정하여 근로자를 재해로부터 보호하는 데 목적이 있다. 그게 지금 동작경제 원칙 3원칙의 정의가 되겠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동작경제 관리의 중요성이 있습니다. 동작경제 관리의 중요성은 첫 번째는 불필요한 동작으로 인한 위험 요인의 발굴, 두 번째는 그 위험 요인을 발굴해서 표준 동작 설정하여 안전한 작업 방법을 확립, 그다음에 세 번째는 동작을 개선하여 위험 요인을 제거. 이렇게 동작경제 관리의 중요성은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고요. 다음으로 동작 분석 방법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관찰법과 필름 분석법이 있고요. 육안으로 동작을 분석하는 관찰법, 그다음에 카메라 촬영에 의해서 분석하는 필름 분석법이 있습니다. 다음 대제목으로는 동작경제 3원칙 메인 질문에 대한 답이죠. 첫 번째는 동작 능력 활용의 법칙, 두 번째는 작업량 절약의 원칙, 세 번째는 동작 개선의 원칙이 있습니다. 저는 활절개로 외웠습니다. 첫 번째 동작 능력 활용의 법칙은 왼손을 사용을 할 때 오른손은 가능하면 지양을 해라고, 그 다음에 양손을 동시에 사용하고 동시에 끝난다, 이런 내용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작업량 절약의 원칙, 주변 레이아웃을 고려해가지고 재료 공구는 부근에 항상 정돈 배치를 하고 그로 인해서 동작의 수를 최소화한다는 게 되겠고요. 세 번째는 동작 개선의 원칙, 마찬가지로 레이아웃을 고려해서 동작이 이루어지는 순서대로 한다. 그 다음에 관성과 중력을 이용해서 연결되게 동작을 이끌어준다. 그 다음 좌우 대칭으로 활동을 한다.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동작 실패 방지 대책이 있습니다. 이렇게 동작 경제 3원칙에 입각해서 현장에서 작업을 하는데, 그러면 그렇게 제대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 동작 경제 3원칙에 입각하지 못해서 작업하지 말라는 내용이거든요. 자, 이 방지 대책으로는 첫 번째는 올바른 판단을 내리기 위한 충분한 지식을 습득을 먼저 해야 되고, 두 번째는 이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체력이 뒷받침돼야 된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냥 무의식 중에 동작을 해가지고 어떤 산업재해를 유발하지 말라, 이게 되겠습니다. 또한 그 의식 과잉과 의식 우회, 의식의 저하, 의식의 단절 등을 사전에 철저히 예방을 해가지고 동작 실패를 방지해라, 이런 것도 지금 하나의 답이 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는 자, 이렇게 동작 경제 3원칙을 건설 현장에 적용을 할 때 가장 유의해야 할 사항이 무엇인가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시험장에서 이 문제에 대한 답을 적는다면은 이렇게 적지 말고 재해 예방을 위해서 동작경제 3원칙을 적용 시 고려사항, 이렇게 적으시면은 괜찮은 대제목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는 사전 작업 전에 작업장의 높이랑 면적을 확인을 하고, 두 번째는 작업 시퀀스를 미리 파악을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작업량과 작업 공종, 작업 종류 등을 미리 파악하고, 네 번째는 필요한 공구나 재료, 장비, 공법 등을 사전에 파악을 합니다. 다섯 번째는 작업자의 동작으로부터 위험 요인을 미리 파악해서 미리 분석을 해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이런 다양한 요소들을 고려한 작업 장소와 작업 방법을, 작업 동작을 결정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또한 이것 말고도 동작경제 3원칙을 적용할 때 꼭 필요한 것들은 지적 확인을 할 때 우리가 인적 지적 확인이 있지만 물적 지적 확인도 있지 않습니까? 물적 지적 확인을 하면서 작업 동작, 작업 방법, 작업 시퀀스에 대해서 미리 지적을 해준다는 내용도 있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사전에 충분한 휴식을 취하게 하는 방법도 있겠고, 마지막으로 작업 환경을 개선한다. 뭐 예를 들어서 조도라든가 소음이라든가 등을 사전에 개선을 해가지고 동작경제 3원칙을 적용하면은 재해예방을 위해서 보다 효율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 시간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